12월 1일 월요일 NBA 오늘의 매치업 들어가 보겠습니다. 11월 마지막 느바 분석, 느바 배팅이고요. 12월 4일부터 또 남자 동구도 다시 개막을 하고 12월에는 아무래도 경기들이 상당히 휴식기 없이 꾸준하게 이어질 상황일 것 같은데 한번 12월도 다음 주 화요일 국내 경기부터 야무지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제가 오후 경기 영상에서 말씀드린 이 경기들 같은 경우에는 저는 OK저축은행을 1순위로 봤었는데요. 옥저가 결국에 풀세트 접전 끝에 일반승을 해줬고 그리고 페퍼 오버, KB승 현재 전 경기 전부 다 순항 중이기 때문에 한번 이 12월 들어가기 전에 마지막 배팅 올킬로 또 시작을 하고 그리고 오늘 느바도 먹고 야무지게 12월 반격의 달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진행 중인 페퍼 오버 KB승도 올킬을 위해서 열심히 응원해 보도록 하겠고요. 오늘 느바 같은 경우에도 일단은 뭐 오늘 국내 경기가 들어온다면 또 금액을 올려서 가져가 볼 예정입니다. 뭐 사실 11월 지금 이걸 먹는다라고 해서 수익 전환을 하기는 무리가 있어요. 하지만 오늘 이 느바 경기 8경기 자체들이 상당히 매력적이다, 기준점도 괜찮다라는 생각이기 때문에 금액을 2배 정도로만 올려서 가져가 보도록 하겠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경기부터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세한 이야기는 제가 네이버 카페 분석 자료에서 업로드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도 많이들 놀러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첫 번째 경기 유타 재즈 대 휴스턴 로켓츠 경기부터 먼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휴스턴 같은 경우에는 듀란트 없는 2연전을 수비로서 승리를 장식했었죠. 듀란트는 정상 복귀 예정이고 오늘 경기 유타의 현재 수비력으로는 휴스턴의 득점을 제어하기는 어렵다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결국 유타가 오늘 경기 홈에서 3점을 얼마나 폭격시킬 수 있느냐, 3점 고점이 얼마나 터지느냐가 관건인데 이 역시도 뭐 지금 현재 휴스턴, 뭐 아담스 빠진다라고 하더라도 센군, 자바리 스미스, 뭐 듀란트 이런 친구들이 버티고 있는 수비를 상대로 유타가 무지성 3점을 던져가지고 효율성 좋게 들어가기가 쉽지 않은 경기라고 생각해요. 오늘 경기는 유타가 홈이어도 충분히 휴스턴 승, 휴스턴 마인승으로 접근하시는 게 좋아 보이는 경기라고 생각하고요. 11.5점이라는 기준점 부담스럽긴 합니다만은 유타가 한번 무너지면 와르르 무너질 수 있는 팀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마인 쪽으로 가져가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자, 두 번째 경기는 클리블랜드 캐벌리어스 대 보스턴 셀틱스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클블은 직전 애틀 원정에서 130대 123으로 패배했었죠. 미첼 혼자서 고군분투했습니다마는 수비력이 아쉬웠던 경기였었고 갈란드의 턴오버 때문에 결국에 애틀란타에게 쉬운 득점을 내주면서 클블이 졌던 지난 경기였어요.
보스턴 같은 경우에는 미네 원정에서 119대 115로 접전 패배한 이후에 원정 back-to-back을 치르는 상황이죠. 브라운, 화이트 39분 출전으로 출전 시간이 길었습니다만은 정상 출전 예정이고 현재 클블의 결장자 라인업을 고려해 본다면 보스턴이 이 back-to-back이긴 합니다만은 밀릴 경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시즌 보스턴의 back-to-back 성적도 괜찮고 10월 30일 보스턴의 홈에서 125대 105로 클블 상대로 학살했던 전적이 있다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오늘 경기 케이타 그리고 제일런 브라운 이런 친구들이 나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7.5점 정도에서는 보스턴 프렌 그리고 오버사이즈로 가져가시는 게 좋은 경기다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스턴 프렌 오버사이즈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다음 경기 뉴욕 닉스 대 토론토 랩터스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욕은 직전 경기 홈 복귀전 또 큰 콤보가 있는 밀워키를 상대로 118대 109로 승리하면서 홈에서의 상승세를 이어갔었죠. 현재 아누노비가 결장 중임에도 불구하고 브런슨 중심으로 브런슨이 하드 캐리하면서 현재 경기를 이겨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토론토 같은 경우에는 직전 샬럿 원정에서 118대 111로 반대로 패배했었고요. 연장 접전으로 주전의 출전 시간들이 매우 길었고 현재 토론토의 공격 효율성 자체가 이 RJ 베럿이 빠진 이후에 매우 떨어진 상황입니다. 올 시즌 닉스 같은 경우에는 홈에서 직전 경기까지 승리하면서 9승 1패 압도적인 성적이라는 점, 게다가 토론토 같은 경우에는 연장 접전 이후에 원정 back-to-back을 치른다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닉스가 확실히 유리해 보이는 경기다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닉스 승, 닉스 마인승 쪽으로 보고 싶은 매치업이고요. 현재 토론토에 떨어진 공격 효율성을 고려해 본다면 언더도 저는 좋은 선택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다음 경기는 필라델피아 76ers 대 애틀란타 호크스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라는 직전 브루클린 원정에서 103대 115로 승리하면서 연패 탈출에 성공했었죠. 맥시 중심으로 접전 끝에 승리를 가져갔었고, 게다가 오늘 경기는 이 에치컴, 엠비드의 복귀 가능성도 있는 상황입니다. 애틀란타 같은 경우에는 홈에서 클블 상대로 130대 123으로 승리를 가져갔었는데 지난 워싱턴 원정 패배를 바로 설욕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오히려 이 크리스탑 포르징기스가 빠진 이후에 팀 수비는 더 좋아진 모습이고 제일런 존슨, 오콩우 4번, 5번 라인업도 야투율적인 측면에서도 포르징기스보다는 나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오늘 경기 에치컴 엠비드가 복귀한다라고 하더라도 현재 공격 수비, 벤치 지표를 고려해 봤을 때 애틀란타가 밀릴 이유는 없어 보입니다. 올 시즌 애틀란타는 원정에서 8승 4패로 준수한 성적을 보여준다는 점, 그리고 애틀란타가 역배를 바랐다는 점을 고려해 본다면 이 경기는 애틀 역배, 애틀 프렌, 그리고 오버사이즈로 가져가시는 게 좋아 보이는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경기는 포틀랜드 대 오클라호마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포틀은 홈에서 세나 상대로 102대 115로 패배했었죠. 현재 1번 자원이 빠지면서 공격 효율이 매우 떨어진 모습이고 게다가 수비적인 강점도 현재로서는 보여지지 않는 모습입니다. 오클 같은 경우에는 홈에서 피닉스 상대로 123대 119 접전 끝에 승리하면서 최근 20경기 19승 1패 95%의 미친 승률을 기록했습니다. 물론 그 경기에서 마이는 못하긴 했습니다만은 JW 복귀 이후에 50% 이상의 공격 효율성을 보여줬었고 하텐슈타인의 공백이 있긴 했습니다만은 그 공백을 결국 이 SGA의 야투율로 메꾸면서 승리를 가져갔었죠. 현재 포틀랜드의 경기력을 고려해 본다면 오클과의 수비력 대결에서 우위를 점하면서 무난하게 승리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12.5점이라면 생각보다 만만한 기준점이 측정이 되었기 때문에 하텐슈타인이 없다라고 하더라도 오클승, 오클 마인스, underside 예측해 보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미네소타 대 샌안토니오 스퍼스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미네는 홈에서 보스턴 상대로 119대 115 접전 끝에 승리를 가져갔었죠. 3연패 탈출에 성공했던 미네소타고 하심한 추격을 허용하면서 앤트맨, 랜들, 고베어 이런 친구들의 출전 시간이 상당히 길었습니다. 세란도 직전 덴버 원정에서 136대 139로 승리하면서 웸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다양한 득점 자원들을 통해서 승리하는 모습을 보여줬었고 코넷 반즈의 인사이드도 생각보다 괜찮고 벤치 자원들의 야투율도 현재 준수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미네가 back-to-back이기도 하고 현재 세난의 라인업 자체가 득점 다양성, 벤치를 봤을 때는 더 나아 보이는 상황이기 때문에 해당 경기는 세난이 역배라면 세난 역배, 세난 프렌 쪽으로 가져가시는 게 좋아 보이는 매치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다음 경기는 새크라멘토 킹스 대 멤피스 그리즐리스 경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크는 직전 유타 원정에서 128대 119로 패배하면서 2연패를 기록했었죠. 양팀 모두 수비력에서는 처참했습니다만은 야투 싸움에서 세크가 밀렸던 지난 경기였습니다. 멤피스 같은 경우에는 반대로 지금 이 모란트가 빠진 이후에 자렉 잭슨 주니어가 이 팀의 이 중심을 잡아주면서 클퍼 원정에서도 107대 112로 승리를 가져갔었고요. 자렉주가 돌아온 이후에는 현재 공격 수비 모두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멤피스의 상승세와 사이즈에서의 우위를 고려해 본다면 멤피스가 무난하게 승리를 가져갈 만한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요. 멤피스 승 3.5점이라면 마인승 오버까지 볼만한 매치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다음 경기는 로스앤젤레스 레이커스 대 뉴올리언스 펠리컨스 경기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커스는 직전 홈에서 댈러스 상대로 접전 끝에 승리를 가져갔었죠. 10점차 승리를 가져갔었고 오스틴 리브스, 돈치치의 캐리를 통해서 6연승을 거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뉴올리언스는 반대로 직전 골스 원정에서 104대 96으로 졸전 끝에 패배하면서 1승 9패를 기록하고 있는 상황이고 전체적으로 팀 야투율 37%를 기록하면서 어제 그냥 G리그 수준의 경기력을 보여줬어요.
자딕 베이가 38분으로 주전들의 출전 시간도 길었기 때문에 아마 오늘 경기에서도 이 뉴올리언스는 체력적인 여파가 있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현재 뉴올리언스의 야투율과 이 결장자 라인업을 고려해 본다면 14.5점이라고 하더라도 레이커스가 무난하게 마인까지 가져갈 만한 경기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랄승, 랄마 쪽으로 가져가시는 게 더 좋아 보이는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랄승, 랄마 쪽으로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오늘 느바 총 8경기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려 보았고요. 지금 말씀드린 순간 현재 페퍼 오버, 그리고 KB 박지수 없어도 이긴다, 국민승, 그리고 OK까지 드디어 이번 주에 올킬을 한번 먹어봅니다. 오늘 또 이제 75% 정도 가져가서 한 2.7배 정도 배당을 먹었기 때문에 오늘 느바도 먹으면서 한번 11월 잘 마무리 해보겠고요. 12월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대로 좋은 결과 가져오는 분석으로 다음 주 화요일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느바도 잘 먹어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